신호 수신 중입니다. 토시의 노바입니다.
이 자식들 바로 잘난 척하려 드는군. 연결해. 선택을 해야겠군. 강형 도와줘. 모르 여자 도와줘.
유령보다 악령이 훨씬 좋습니다. 형제여.
레이너바입니다. 제가 저를 도와주세요. 유
난 악령을 겁나게 포기할 순 없어. 이제 맹스크의 개자식아.
좋아요. 유 저를 도와주면 역차 유령의 핵심 보상이 있어요. 필요할 거요. 유
제게 발 나 지금 흔들리고 있어.
당신같이 강인한 남자에게 그딴 건 상관이 없죠. 형제여. 하지 않겠는 그는 남자들을 귀한 사람들 보답하죠. 질러야 생각하니 훨씬 기분 좋군.
강형 정신 나갔어.
하지 않겠는 그 형제여.
발 꺼져. 최대한 빨리 선택을.
2500년 11월 21일 토시는 오랜 지병이었던 하지 않게는 로 쓰러졌다. 시발 역현우 비계 해리어 새끼가.
그러고 보니 노바, 이제 마지막이군. 준비됐어.
네, 그럼 시작하죠.
그래.
짐, 나도 궁금했다. 네가 언제 본색을 드러내나.
사라. 자자, 일단 진정하시고.
넌 짐이 아니야. 넌 가짜야.
2508년 11월 21일 그래도 너무 오랜 지병이었던 양다리로 쓰러졌다. 하이
여기서 전면이라 권위 적 이군 병시 앞 비정상적인 외계 유물 주제
시발 제도라나 새끼가 뒤질라고 누가 시체로 결정.
앞 발라
엄청난 섬감과 천지를 뒤엎는 듯한 폭음과 함께 그렇게 두동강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무슨
외계 유물 첼로 결정
쪼까 새끼다.
경보 외계 유물은 핵공격받고 파괴되었다.
내 에너지 각 부족해서 역부족이었다. 으로 뭐야 안개 사려 족 시발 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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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사는 완전 섬멸 몰살당했다.
주갈.
시발.
주변 여자들이 다 왜 이렇습니까?